네, 이렇게 극장 가득 메워주셔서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이번 3편도 옆에 있는 우리 멋진 배우님들과 같이 정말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재밌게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중요한 중꺾마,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마동석. 네. 네, 안녕하세요. 그 마동석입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관객 여러분들 덕분에 지금 영화가 거의 900만까지 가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희가 저런 나쁜 사람들 이렇게 물리치면서 범죄 없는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 열심히 범죄도시 만들고 있는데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네, 너무 고맙습니다. 주변에 안 보신 분들 계시면 좋은 얘기 많이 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저는 영화에서 제1교포 야쿠자 토모라는 역할로 연기한 안세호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영화 제일 처음에 시작에 나오니까 끝까지 잊지 마시고 기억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영화에서 마석도의 뜻밖의 조력자 김영호 역할을 맡은 배우 전석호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의 최애 영화는 범죄도시3가 맞고요. 이 영화가 더 높이 올라갈 수 있게 지금 여러분들이 찍고 계신 사진이나 영상 아끼지 마시고 널리 널리 퍼뜨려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주성철 역의 이준혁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객석을 가득 채워주셔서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영화 시원하게 웃으면서 마음 편히 보실 수 있는 영화니까 영화 재밌게 보시고 혹시 주변에 안 보신 친구분들이나 뭐 가족분들이 있으면 입소문도 많이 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뵙게 돼서 정말 너무 영광이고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마석도 오른팔 김만재 역의